안녕하십니까. 희망 강사 배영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이버 블로그 분석 봇을 개발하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개발을 했던 파일 열고요. 자, 우리가 어떻게 했었냐면, 자, row 시트에 자, RPA가 여기에 데이터를 계속해서 자동적으로 누적을 시켜주겠죠. 추출해서. 그러면 우리는 자, Power Query를 활용을 해서 all data query를 만들었고, 수동으로 자, text mining을 하기 위해서 시트를 만들어서 이러한 작업 최종적으로 이렇게 했었습니다. 어떻게 했었습니까? 우리 유저가 수동으로 작업을 했어요. 그렇죠? 자, 이것을 어떻게 RPA가 완전 자동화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로직이 있을 거예요. 어떤 로직이 있냐면 여기 activity 패널에 들어가셔갖고요. 엑셀로 검색을 하게 되시면 엑셀과 관련되어 있는 많은 activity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activity를 활용을 해서 이러한 시각적 분석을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엑셀에서 굉장히 편하게 쓰는 모든 어떤 그런 기능들이 activity화돼서 들어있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activity를 활용을 해서 RPA로 handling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우리는 어떠한 로직으로 갔냐면 엑셀에 있는 네, 기능과 Power Query를 활용을 해서 이렇게 수동으로 했습니다. 근데 우리의 최종적인 목적은 이 모든 것들을 자동화를 할 거니까 자, 수동으로 일단 작업을 한 것을 어떻게 엑셀에 VBA로 자동화를 하게끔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최종적인 VBA는 누가 RPA가 VBA를 네, 건드려주는 activity를 추가하게 되면 전체적인 프로세스가 완전 자동화가 이루어지는 그러한 로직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all data query, 저기 all data에 자, query로 편집을 하고 edit 1, 2, text mining까지 해오는 것을 어떻게 해요? 자, VBA 코드로 제가 만들어서 드렸습니다. 챕터 5에 들어가시면 text mining VBA code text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되셨죠? 자, 이거 전체를 복사해 오셔요. 자, 우리는 VBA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이 코드를 처음부터 코딩하기에는 이제 조금 시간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좀 어렵겠죠? 자, 그래서 제가 미리 코딩해 온 것을 자, 복붙하는 형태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복사해 오셨으면 자, 이 파일에서 Alt F11키, 혹시나 Alt F11키를 눌렀을 때 자, 이렇게 VBA 창으로 안 들어가시는 분들은 메뉴로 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메뉴로 가시는 방법은 일단 개발 도구 탭을 꺼내셔야 돼요. 개발 도구 탭은 파일, 옵션, 리본 사용자 지정 이쪽에 우측에 오셔갖고요. 여기 개발 도구에 체크하시면 돼요. 체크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개발 도구 탭이 나오고요. 자, 개발 도구에서 어디, 자, 여기 왼쪽에서 첫 번째 Visual Basic을 클릭하셔도 네, VB 창으로 들어옵니다. 자, VB 창에 들어오셔서 반드시 프로젝트 탐색기 창이 있어야 됩니다. 자, 프로젝트 탐색기 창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렸냐면 보기 프로젝트 탐색기 이렇게 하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자, 이 상황에서 자, 코드 삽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모듈부터 삽입하셔야 됩니다. 프로젝트 파일명 더블 클릭 두 번 우클 삽입 모듈 대놓고요. 자, option explicit code가 없으신 분도 있어요. 상관없습니다. 자, 상관없고 아까 우리 이거 코드 복사해 온 거 자, 여기다가 붙여 넣으시면 끝입니다. 맞죠? 자, 붙여 넣으시면 되는데 여기에 procedure가 3개가 있어요. 제가 여기 주석을 잘 달아놨는데요. 첫 번째 실행하는 procedure의 이름이 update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실행하는 procedure의 자, VBA 코드 이름이 자, copy data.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text mining. 그래서 세 개의 procedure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 세 개의 procedure를 RPA가 일일이 들어와서 여기 한번 실행, 여기 한번 실행, 여기 한번 실행 이렇게 하면 처리 속도가 늦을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세 개의 procedure를 하나로 합쳐주는 procedure를 자, 여러분하고 저하고 같이 코딩할게요. VBA 모르셔도 됩니다. 되게 간단합니다. 자, 그럼 맨 마지막 end sub 뒤에 커서 갖다 놓고요. 엔터 한번 때리셔요. 엔터 한번 때리시고 procedure의 이름 소문자로 하셔요. sub 한 칸 띄우고 자, 그 다음에 procedure의 이름은 대소문자 섞어서 쓰시면 됩니다. 자, procedure 이름은 여러분 마음대로 하셔도 되는데 저랑 똑같이 할게요. main, main. 됐습니까? 자, 그리고 엔터 몇 번 당당당당당 때려주셔요. 자, 그럼 이게 sub procedure라고 합니다. sub procedure가 하나의 VBA 매크로 파일의 최소 단위이거든요. 자, 여기다가 자, 세 개의 procedure가 요 하나의 procedure에서 실행이 되도록 자, 코딩을 하시면 됩니다. 세 줄만 입력하시면 돼요. 자, 어떻게 입력하시냐면 자, call문으로 불러와 한 칸 띄우고 아까 첫 번째 procedure가 procedure 이름이 update였었거든요. 자, 저랑 똑같이 해주셔야 돼요. 자, 대소문자 구분합니다. update 엔터. 또 call 한 칸 띄우고 두 번째 procedure 이름이 copy data였었습니다. 오타 내시면 안 돼요. 그럼 에러 발생합니다. 엔터 대소문자 구분합니다. call문으로 이제 마지막이 text mining이었었거든요. procedure 이름이.
자, 끝났습니다. 그럼 이게 어떤 의미냐면 위쪽에 있는 세 개의 procedure 실행하지 말고 어디 이 main procedure를 딱 이제 한 번만 이제 RPA가 실행하게끔 하면 자동적으로 이 main procedure 안에서 첫 번째 업데이트 실행해, 두 번째 copy data procedure 실행해, 세 번째 text mining procedure 실행해 라고 해서 얘가 자동으로 call문으로 불러옵니다. 이렇게 설계하는 게 훨씬 더 깔끔합니다. 자, 되셨습니까? 좋아요. 그냥 이 창 닫으시고 이 파일 저장하겠습니다. 자, 저장하실 때 그냥 저장하면 안 된다고 우리 지난 컨텐츠에서 연습해 봤었습니다. 저장할게요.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자, 위치는 동일하게 요 프로젝트 폴더 있는 곳에 저장할게요. 파일의 이름은 그대로 가고요. 파일의 형식은 매크로가 들어갔기 때문에 매크로 사용 통합 문서로 바꾸셔야 됩니다. 됐죠? 저장. 됐어요. 그러면 이제 일단 자, 얘는 끝났습니다. 자, 끝났는데 자, 우리가 RPA로 제대로 진짜 제대로 구동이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조금 지울게요. 자, 일단 row sheet에 오셔요. Row sheet에 오셔서 오늘이 3월 12일이니까 3월 12일 데이터는 다 지워주셔요. 그래서 3월 9일까지만 남게. 맞죠? 그리고 all data는 이거 건드지 않으셔도 돼요. 이거는 나중에 VBA가 자동으로 얘기를 할 거거든요. 그 다음에 edit sheet에 오셔요. Edit sheet에 우리가 지금 수동으로 자, 수식 넣어놓은 거 있죠. 그쵸? 이거 전체 잡으셔갖고 홈, 지우기, 모두 지우기. Edit 2에서도요. 전체 선택을 하시고 홈, 지우기, 모두 지우기. 그 다음에 text mining sheet에서도 전체 선택하시고 홈, 지우기, 모두 지우기. 되셨죠? 됐어요. 자, 이 상태에서 저장 누르시고 파일 닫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어디요? 자, UiPath에 오셔서 이제 마지막 VBA 코드 삽입하셨으니까 이제 마지막 RPA logic 수정하시면 되거든요. 자, 우리가 프로젝트 파일 오셔서 엑셀에 쓰기 더블 클릭을 하시고 두 군데 바꾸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어디? 자, 어디다가 뿌릴 거니가 아까 우리가 처음에는 뭐였었습니까? 블로그 all 엑셀 파일이었죠. 근데 그 사이에 우리가 매크로가 들어갔기 때문에 파일이 달라졌습니다. 자, 폴더 아이콘 누르셔서 네, 여기에 요거 선택하셔야 되겠죠? 블로그 all 매크로 파일 좋아요. 한 군데만 더 바꿔주시면 되겠죠. 어디에? Use Excel 파일 activity do문 안에서 더하기 아이콘 누르셔서 자, execute macro라는 activity 삽입을 하셔서 RPA가 자, 엑셀의 VBA를 handling 해주는 activity 넣으셔야 되겠죠. 자, execute macro 더블 클릭 하시고 자, 여기 박스에다가 매크로의 이름만 쓰시면 되겠습니다. 매크로의 이름 double quotation 하시고 매크로 이름은 우리가 만들었던 procedure 어떤 거였었죠? 메인이었었죠. 됐습니까? 끝났습니다. 저장 누르시고 엑셀 파일이 열려져 있다면 닫으시고 그 다음에 누구도요? 자, 크롬 브라우저도 닫으시고 자, 실행 한번 해볼까요? 자, debug file, run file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이버 블로그에 들어가서 로봇 청소기 최근 1개월 1페이지, 2페이지, 3페이지, 4페이지, 5페이지 출력해 와서 엑셀 내부적으로 지금 백그라운드에서 네, VBA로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조금 기다리겠습니다. 자, 에러 없이 뜬 거 보니까 자, 잘 된 것 같습니다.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의 문서 UiPath, 네, 네이버 블로그 분석, 블로그, 네, all 매크로 파일 여셔서 컨텐츠 사용 순차적으로 확인 한번 해볼게요. 네, row sheet에 3월 12일 오늘 날짜가 들어왔겠죠. 자, all data query에도 3월 9일, 3월 12일 들어왔고 edit 1에도 아주 잘 들어왔습니다. edit 2 text mining에도 잘 들어왔습니다. 되셨습니까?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 이제 뭐 내일 모레 원하시는데 또 이제 또 돌리시면 여기 뭐 3월 14일, 3월 14일 저기 계속해서 들어오겠죠? 그럼 자동으로 제가 VBA 코드로 이제 자동으로 이게 범위 잡아갖고요. 이런 식으로 해놨으니까 자, 날짜가 더 추가가 돼도 여러분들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갖고요. 자, 엑셀과 RPA로 엑셀과 RPA로 데이터 분석 자동화하는 과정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 중에서도 웹 스크래핑 편이죠. 그쵸? 자, 엑셀과 RPA로 데이터 분석 자동화를 할 때 로직을 어떻게 설계하느냐에 따라서는 자, 개발자별로 다 틀립니다. 하지만 우리는 가장 중요했던 부분, 엑셀과 RPA 두 개 tool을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렇죠? 그럴 때 우리가 어떠한 로직을 썼었는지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수집 단계, 데이터 수집 단계에서는 RPA를 써서 웹 스크래핑을 해왔고요. 자, 수집된 데이터를 가지고 가공하고 시각적 분석을 할 때는 파워쿼리, 피벗, 그 다음에 VBA를 사용을 해서 데이터 가공과 시각적 분석을 엑셀 안에서 자동화를 시켜봤고, 자, 추가적으로 자, 챕터 4에서는 챗GPT로도 분석을 해서 내가 분석한 결과물과 cross check도 해봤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 전체 단계를 자, 어떻게 하기 위해서, 자동화하기 위해서 RPA가 누구를 건드려줬다? VBA를 건듦으로 이제 건드려주는 activity를 추가함으로 인해 갖고요. 어떻게 수집에서부터 자, 시각적 분석까지가 완전 자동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자, 이번 과정 여러분들 자, 충분히 네, 복습하시고 여러분들의 현업 데이터 활용을 하셔서 네, 여러분의 네, 실력을 더 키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